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7월 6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33,500달러 마이너스 5.63%, 이더리움 5%, 도지코인 마이너스 7%, 리플 마이너스 6%, 에이다 마이너스 3.64%. 밤새 33,000달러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개미 꼬시기 한다고 34,000달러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현재 침착하게 타이밍 기다리셔야 하는 거고요. 비트코인 33,000달러 가격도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미 4, 5월에 코인 대세 상승이 한번 지나갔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에서 매매하는 것은 애매한 가격이다 볼 수가 있고요. 7월에는 이미 나온 변동성 큰 이벤트만 여기 네 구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33,000달러 이 정도 수준에서 잘못 들어가면 손해 크게 올 수 있습니다. 지난달 23일 29,000달러, 26일에 30,000달러에서 이미 다들 구매 잘 진행하셨으니까 이번에도 매수 잘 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요즘같이 거래량 글로벌 거래소들 다 낮을 때는 코인 거래 될 수 있으면 글로벌 1등 거래소인 바이낸스 거래소 이용하시고요. 업비트나 코인베이스 이용할 수도 있는데 거래량도 낮고 지난번 29,000달러 30,000달러 갈 때처럼 김프가 있어서 국내 거래소는 제때 구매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26일에 우리 매수 진행할 때 비트코인 30,100달러까지 갔었는데 그래도 못 샀다는 분 계셨고요. 특히나 한국 거래소들 보면 김프 거래소들 시세차 이용해서 개미 꼬시기 하는 판이 열리기 때문에 바이낸스하고 가격이 딱딱 맞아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김프 넣어서 최대한 고객들 이탈을 막거나 거래소에 유리하게 가격을 책정하는 거고요. 이번에 바이낸스도 국내에서 제재할 수도 있다, 이런 루머가 만드는 것이 거래소가 돈이 되기 때문에 현재같이 코인 시장이 작을 때는 서로서로 밥그릇 싸움 하는 거죠. 이전 4, 5월처럼 코인 시장 너도 나도 투자할 때면 코인 시장이 매우 붐이기 때문에 밥그릇 싸움 할 필요도 없고요. 특히나 레버리지 거래 말고 장기로 코인 보유하시려는 분들은 바이낸스를 꼭 배워두시면 한국 거래소 이용보다 훨씬 더 싸고 안전하게 코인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바이낸스 거래소 링크 남겨드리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서 수수료도 할인 받으시고 가입하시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거래소 들어가셔서 아무 코인이나 사지 마시고 여기 테더코인, USDT, 달러하고 가격이 1대1 연동되기 때문에 테더코인으로 현금을 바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경투가 시그널 드리면 타이밍에 들어가면 되고요. 바이낸스에는 테더코인 말고도 BNB, 바이낸스 코인 수수료도 할인해주고 혜택이 있다고 하지만 오늘 코인 가격 변동 보듯이 바이낸스 코인은 마이너스 3.4%죠. 변동성이 다른 알트코인하고 마찬가지로 크기 때문에 바이낸스 코인 말고 여기 테더 코인으로 매수해 두시면 됩니다. 대신에 테더 코인이 마이너스 0.12% 이렇게 하락한 것은 달러 가격이 조금 하락한 거라서 문제될 것은 없고요. 지금부터 해서 7월 20일까지 2주 정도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33,000달러 이 정도 가격 말고 매력적인 가격에 매수해서 장기로 들고 가자고요. 그리고 지난번 3만 달러, 29,000달러에서 매수해둔 코인 어떻게 해야 되냐 질문하시는데 보유하고 계시면 됩니다. 30%만 팔고 70%는 보유해라고 말씀드렸죠. 지난번 우리 6월 26일 마지막에 매수하고 난 다음에 코인 가격 보면 3만 달러 근처도 못 가고 있습니다. 3만 달러가 정말 매력 있는 가격이었죠. 장기로 가져가기도 좋고 현금 필요하시면 팔아도 이득이고요. 현재는 코인 거래량이 낮아서 자금이 원활히 유입이 안 되는 거지, 오늘 미국 주식들 분위기 보면 코인 시장으로 다시 충분히 자금이 들어올 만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2.23%, 구글 2.23%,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애플 모두 다 2%대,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신고가 찍고 있고 테이퍼링 금리 인상이 가시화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고성장 고물가 추세는 이어지고 있다는 이야기죠. 자금이 우선적으로 S&P 빅테크로 들어오고 그 다음 나스닥하고 코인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코인으로 자금이 유입되기 전에 코인 매수 잘 해둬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에너지 정유주가 오펙 플러스 회의 취소로 유가 급등하고 주춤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빅테크 주들은 물가 오르면 아이폰 가격 올리면 그만이지만 정유주들은 수익 구조 나빠지고 소비자들 물가는 더 올라가고요. 아랍에미리트에서 200만 배럴 증산하자는 오펙 회의를 고의로 불참하면서 회의는 취소되고 유가는 주말에 75달러에 이어서 76달러 급등했고요. 주말에는 회의 하루 연기했다 이야기 나왔었는데 정작 회의하는 오늘에는 돌연 회의를 취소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석유 가격이 더 오를 수 있고 석유까지 오르면 진정한 고유가 고물가 시대가 열리는 거죠. 그리고 5월 코인 폭락장 왔을 때 러시아 해커들이 미국 동부로 가는 송유관 전산 시스템 해킹했다고 했었고, 6월에는 돈육업체 해킹, 이번에는 카세야 미국 최대 보안 업체를 공격했다고 합니다. 매달 시나리오가 비슷하죠. 세 달 연속으로 인플레이션율 지표 나오기 전에 해커들이 미국 중요 시스템을 공격하고 비트코인으로 대가를 요구하고 있고요. 랜섬웨어 공격한다는데 랜섬웨어 공격을 한번 당하면 컴퓨터가 완전 초록색, 파란색 화면 뜨면서 먹통이 되기 때문에 리스크가 정말 크죠. 오늘 빅테크주 많이 오른 만큼 기관 투자자들은 아직까지는 코인 시장에 숏을 걸지 않고 있고요. 숏 물량이 6월 26일 한번 크게 들어와서 FUD 공포 조장했었는데 이번에 미국 석유 재고량 감소보다도 더 큰 메인 이벤트가 13일, 18일에 나오기 때문에 기관들도 추가 매수는 소량으로 하고 있고 13일 이후에 메인으로 들어갈 것으로 보고 시장에 숏을 걸 듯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코인 가격 조금 하락한다고 해서 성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없고요. 침착하게 기다려야 하죠. 코인 관련해서 가격이 급락하거나 타이밍 온다고 하면 어젯밤에 공지드린 것처럼 대처법하고 가격 하락 요인 분석해서 게시글 드리니까 알람 꼭 켜두시고요. 그리고 코인베이스 CEO 암스트롱이 5월 15일 파월 의장 만나서 미팅을 했습니다. 중국 CBDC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파월에게 설명을 했는데, 중국 CBDC가 내년에 나오면 이미 코인으로 모바일 결제나 투자 활용도가 증가한 글로벌 국가들이 위안화도 충분히 투자 상품으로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쉽게 설명하면 이번에 우리가 코인 매수할 거라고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USDT 매수해도라고 한 것처럼 위안화 CBDC도 충분히 어플리케이션 다운받거나 이렇게 USDT로 변환이 가능하고요. USDT 바이낸스 거래소에 예탁해 놓으면 6% 이자 나오고 은행 가도 현금 1% 이자 잘 안 주죠. 위안화도 여기 있는 USDT처럼 바로 코인 거래도 가능하고 우리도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보유가 가능합니다. 중국 중앙은행, 인민은행 기준금리가 3%대죠. 모바일로 위안화 쉽게 구매하고 환전 수수료 싸고 이자율 높으면 우리도 원화를 위안화로 바꾸어서 staking 해놓으면 되고 지급 보장 또 중국 정부가 해주니까 훨씬 더 안전하죠. 그리고 오늘 중국 해시율을 보면 갑자기 82 밀리언으로 상승세가 주춤해졌는데 5위였던 F2풀이 갑자기 마이너스 30% 급감하면서 거의 정전 수준의 감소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 제재는 앤트풀이 1위로 다시 오른 것처럼 어느 정도 해결된 것처럼 보이는데 이번에 F2풀이 갑자기 이렇게 하락한 것은 어떤 이유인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그리고 현재 도지코인 홀더분들이나 도지코인 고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현재 도지코인 가격 하락은 도지코인의 펀더멘탈 기술력과 1대1 매칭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도지코인이 그냥 밈코인이 아니라 진정한 main alt로 성장하려면 가격뿐만 아니라 업그레이드하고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나 최소 테슬라 차량 내에서 즐기는 게임 내에서 도지코인을 도입하는 게 필요하고요. 일론 머스크가 최근 트윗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중동의 코인 투자자가 일론 머스크 패러디한 그림을 올리면서 비트코인 펌핑 좀 해주세요 이렇게 트윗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그만 이런 것 좀 나한테 보내라면서 즐거운 이모티콘 남겼고요. 비트코인 채굴도 친환경으로 넘어왔고 일론 머스크도 에너지 회사로 살아남으려면 코인 채굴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테슬라 시총이 200조 이상 더 커질 수 있는 부분이죠. 단기에 고래들하고 개발자들이 도지코인 발전에 있어서 문제는 조금 있지만 테슬라에서도 알 수 있듯이 2012년 상장에서 시간은 걸렸지만 펀드멘탈 강하면서 현재 테슬라가 있었고요. 당시 테슬라 500달러, 200달러는 지금 구경도 못하는 가격이죠. 일론 머스크는 절대로 투자자를 실망시키지 않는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베이비도지 미국 내 투자 순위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베이비도지뿐만 아니라 시바이누 코인, 진도이누, 도지코인, 이렇게 개코인 4개, 마이크 셀러, 세이프 코인 2개, 이렇게 밈코인들 위주로 미국인들은 재미있게 코인 투자를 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